맛은 다 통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느 나라 음식이건 맛이 있으면 결국에는 알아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그 이영원 대표님, 도깨비어 대표님 모시고 어 이제 저희 K-town Mafia 행사를 진행을 하고요. 이영원 대표님이 어 이제 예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이제 도깨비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 많은 분들이 여기 계시면은 거의 스타트업 필드 많이 계시다 보니까 주류에 있는 저를 만나시면 좀 신기해하시고 어떻게 이쪽 세계의 커리어를 시작했냐 하고 질문 많이 하시는데, 저는 우연찮게 그, 어, 만으로 열아홉 살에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할머니가 한국에서 편찮으셔가지고 그 휴학을 하고 잠깐 나갔다가 어, 알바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와인 컨설팅 회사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시작으로 어, 그 회사에서 이제 와인을 한국에 수출하는 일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직접 수입사를 차려가지고 한국에서 유통 같은 걸 하고요. 어, 그 오 년 정도 전에 제가 그 더부스라고 하는 수제 맥주 스타트업 미국 진출을 하면서 제가 그걸 맡아서 어, 미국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그 미국 수제 맥주 업계에 들어왔고요. 그러다가 제가 한 삼 년 정도 전에 나와서 창업을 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고 <laughs> 도깨비를 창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미국 수제 맥주 시장에서 일을 하면서 음, 제가 이제 한국에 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웨스턴 제품을 Eastern에 이제 한국에 가져오는 어, 거를 했다고 하면은 미국에 올 때는 뭔가 한국적인 제품을 제가 미국에 가져온다는 거가 좀 뭔가 챌린지이면서도 좀 되게 설레이고 뭔가 재미있는 느낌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을 돌아오게 됐는데, 그러면서 제가 봤던 게 그 제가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맥주업계에 있다 보면 페스티벌이나 행사 같은 걸 많이 가는데 항상 행사를 갈 때마다 저만 동양인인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그 맥주 인더스트리 오너들이 다 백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저를 오히려 특이하게 보고 신기하게 보고 그러면서 막 말을 걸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뭔가 스토리텔링을 했을 때 저만의 이제 더 유니크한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창업을 할 때는 아, 오히려 더 한국적으로 가고 내가 맛적인 것까지 더 한국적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그런 생각에 이제 도깨비어를 창업을 했습니다.
이제 뭐 처음, 처음 그 맥주 만드셨을 때 아니면 처음 뭐 한 다섯 개 이런 때는 어떻게 좀 유저 테스팅을 하시고, 그리고 그 맥주가 좀 성공하실 거라는 거를 어떻게 받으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맛은 다 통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느 나라 음식이건 맛이 있으면 결국에는 알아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제 경험에 비롯한 제 주관적인, 네, 제가 맛있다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도 맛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게 있어서, 물론 이제 그 저희가 내부적으로 tasting 하기도 하죠.
음.
그리고 어 하는데 이제 크게 user testing을 나름 한다고 하는 거는 그 지금 앞에 계신 캔이 저희 experimental batch예요. 배치 넘버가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게 아마 이십칠 번일 건데, 이십칠 번이죠.
어, 이십구 번. 어, 그러네요.
이십구 번이요? 아, 예. 이십구 번.
어, 여기 이렇게 써있네요.
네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experimental batch 이십구 번이고 이 흰색 라벨에 얘네들은 그냥 딱 재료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디자인도 제일 심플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무슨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 되게 straightforward하게 알 수 있게끔 하고, 이거는 저희가 한 번만 만들 수도 있고 다시 안 만들 수도 있고 뭐 또 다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라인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마음에 들거나 아니면 또 고객분들이 너무 좋아서 아, 이거 또 만들어줘 하면 그때 가서 저희가 이제 이런 bamboo나 뭐 라이스 같은 라벨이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유저 테스팅이기도 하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맥주 좋아하시고 새로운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거를 맛보시고 넘어가기도 하고, 이제 뭐 계속 이것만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고정적으로 나는 그냥 딱 깔끔한 맥주가 좋아하면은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찾으시면 그것만 드시는 분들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나름 뭐 완전 scientific하게 뭐 survey를 돌릴 수는 없지만 이제 그런 것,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매출을 보면 빨리 확 나가는 게 확 보여요.
음.
그리고 저희 이제 페스티벌 나가면 그 자리에서 이제 딱 사람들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피드백을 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또 맥주 rating하는 앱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피드백 받기도 하고, 또 나름은 가끔은 어 저의 직관으로 밀 때도 있기는 해요.
음. 음.
왜냐하면 어 이게 어떤 demographic을 타겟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좋아할 만한 제품이 있고 안 좋아할 만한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저희가 뭐 김치 사워를 약간 연세 드신 분들 뭐 아니면 뭐 한국 분들이 딱 먹었어요. 그럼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렇지만 이제 뭐 저의 절대적인 맛이나 주관적인 맛 아니면 내가 이걸 어떤 시장에 가져갈 거냐에 따라서 음, 어, 좀 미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그게 아직까지는 좀 여러 가지의 그런 복합적인 거로 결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저희가 또 재료들을 한 번도 안 쓴 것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이 많고, 이 사람들이 그 상상하지 못한 맛들을 가지고 평가를 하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가끔은 음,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음.
소비자가 꼭 원하는 걸 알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원하는 거는 기존에 있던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나아지는 거를 원하지 아예 창작적인 건 아닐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다양하게 좀 고민을 하면서 피드백도 받아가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거가 이제 절대적이진 않을 수도 있죠. 네.
제일 베스트셀러는 뭐예요? 도깨비어에서?
어떤 자녀가 제일 좋냐 이런 질문이라서 <laughs> 이게 저희가 또 목적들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막 일 끝나고 목마를 때는 막 이런 라이스 콜스나 Bamboo Pilsner 같이 그냥 쉽게 마실 수 있는 거.
지금 되게 기대하면서 마셔보려고 하는데. <laughs> 네.
그 김치 사워는 원래 이렇게 한국 분들이 익숙하지는 않은 카테고리예요. 그래서 이 사워 맥주라고 원래 시게 만드는 맥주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공법들이 있는데 그 사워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유산균을 원래 활용을 해서 넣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할 때 우리 brewer가 이제 집에서 김치 담그는 걸 좋아해서 그 담근 김치에서 저희가 유산균을 추출을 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사워 맥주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약간의 고춧가루랑 생강을 넣어가지고 산뜻하면서 조금 이런 스파이스가 나, 느낄 수 있게끔 어, 이제 생강 맛이 날 수 있어서 하고, 오히려 외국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
아. 음.
처음에는 약간 다들 한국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두려워하셔가지고 약간 행-, 행사에서도 다른 사람들은 아이피에이 같은 경우는 아, 한 잔 좋아하는데 김치 사워는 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제발 그냥 조금만 주면 안 되겠냐, 많이 주지 말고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달라 하고서 먹어보면은 이제 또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것도 이제 인기가 되게 많은 상품이고 또 저희를 제품으로서 한 번에 기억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음. 그 리테일 샵에 리, 리테일 하셨을 때 뭐 영업은 어떻게 뭐 그런 스토리도 좀 공유해 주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거든요. 뭐 좀 알고 하신 건지 뭐 아니면 에이전시를 끼고 하셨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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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서 어쨌건 주류업을 이제 오래 했다 보니까 미국에 돌아왔을 때 주류나 이런 날리지는 많고 인더스트리 자체는 그냥 한국하고 좀 다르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맥락은 비슷할 테니까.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의 이해도가 이제 높은 상태에, 아니면 예를 들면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된다, 아니면 물류도 그래도 루트가 다를 수 있지만 어쨌건 맥락은 비슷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약간 맨땅에 헤딩했던 것 같고요. 예전에 왔을 때도 그냥 맨날 운전하고 door to door 다니면서 영업해가지고 했고, 뭐 발품 팔아서 하고, 홀푸드 같은 경우는 우연치 않게 이제 맥주 페스티벌에 바이어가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또 엄청 붙잡아가지고 연락처 어떻게 받아서 이제 뭐 했던 것도 있고, 근데 그것도 들어가는 건 오래 걸리긴 했었어요.
음. 음.
뭐 제가 처음에 이니셜 얘기하고 이제 홀푸드 같은 경우는 기존에 거래처가 있으면 괜찮은데 새로운 벤더는 일 년에 딱 두 번밖에 등록을 안 해요. 그래서 등록을 하더라도 타이밍이 있고 하다 보니까 뭐 거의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도 얘기하고 들어가는데 한 일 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토탈 와인, 베브 뭐 이런 데는 그냥 다 그냥 콜드 콜 해가지고 이제 집어넣고, 저는 개인적으로 중간에 에이전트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그래서 음, 브랜드를 위해서 생각해야 되는데 이게, 어, 서로 간에 별도의 이해관계가 있으면 저는 좀 안 좋아해가지고 어차피 저희가 뚫을 거면 제가 그냥 되도록이면 다이렉트로 뚫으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콜드 콜로 해가지고 하시면 바이어들도 되게 사실 제가 알기로는 relationship building 이런 거 되게 중요하고 누가 refer 했는지 중요하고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뭐 바이어에 따라 루트가 짧을 때도 있고요. 뭐 샘플 안 받는 바이어들도 있고, 뭐 이메일 보냈는데 항상 체크하죠.
음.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tracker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읽었는데 이 사람 자주 읽었는데 답장을 안 한다 그러면 관심을 있는데, 그럼 이제 가끔 뭐 저희 뉴스 나오면 매거진 나오면 핑 해가지고 야 우리 이런 거 나왔어, 아니면 뭐 제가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면 영상 이거 봐봐 우리 지금 이렇게 됐어, 아니면 뭐 여기 아, 잘 못 들어가는 데인데 저희가 뭐 홀푸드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그 약간 얘네들이 어, 간지러운 데를 좀 많이 찾아요. 어, 약간 얘네가 잘 나가는 슈퍼마켓인데 막 거들떠도 보지도 않다가 아 그러면 Bevmo 들어갔다고 연락하고 홀푸드 큰데 더, 더 큰데 들어갔다고 연락을 하면 어 이거 뭐야?
음. 음.
이러면서 이제 하기도 하고요.
음.
오히려 힙한 데들은 그거 안 좋아해요. 그래서 더 힙한 데들은 오히려 더 힙한 스토리로 가야 된다든지, 그래서 약간 그런 거에 맞춰가지고 좀 영업하려고 하고.
음. 음.
네.
뭐 수제 맥주 liquor 에프앤비 런칭 하시기에 특별한 어, 어려운 점이 있으셨는지.
음, 많은 분들이 조금 에프앤비 쪽을 들어오실 때 이게 외적으로는 되게 화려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나름 되게 노가다가 많습니다. <laughs> 특히 식당 같은 것도 막 서빙하고 뭐 직원 툭하면 안 나오고, 왜냐면 그런 그 retention 자체가 그냥 직장인들하고는 좀 다를 수 있거든요. 거의 hourly wage 받다 보니까. 그리고 그런 분들을 이 브랜드를 가지고 어떻게 얼만큼 우리 회사의 소속감을 가지고 식당에서 일하더라도 일할 수 있게끔 만드느냐, 이건 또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브랜드들은 오히려 좋을 수 있죠. 왜냐면 브랜드에 기여를 한다, 아니면 우리의 브랜드에 대한 미션이 있다고 하면 그 팀원들이 더 그 미션을 가지고 좀 더 고생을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냥 이제 식당 아니면 스토어를 한다 했을 때에 그 사람들이 미션을 주긴 힘들거든요.
음.
그 하나만 가지고.
음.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어떻게 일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거가 좀 많이 고민될 수도 있고요. 또 막상 이런 맥주가 어 막 진열돼 있으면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저 맨날 막 프리우스에 싣고 가서 사람들 안 계실 때 제가 일일이 막 캔 돌려가지고 진열 손때 묻어 있으면 제가 다 닦고 진열하고 이런 것들 다 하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 뭐 또 제가 영업 갔는데 뭐, 뭐 저야 그냥 웃으면서 이제 뻔뻔해져가지고 막 하긴 하는데 뭐 막 뭐라 하시고 뭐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막 쫓아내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처음 하시는, 하시면 되게 무서울 수도 있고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 영업할 때의 상식이 좀 잘 안 통할 수도 있어요.
음.
<laughs> 아하.
그래서 독, 도깨비어의 long-term vision, 이영원 대표님의 그 최종 꿈 이런 것들을 같이 그, 네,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자 직업만이 아니라 이런 에프앤비적인 것들을 해서 또 우리가 충분히 재미있게 일을 하고 또 성공하면서 뭔가 기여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또 저희가 한국적인 거나 그리고 또 동양적인 그런 문화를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제 저만의 나름 회사 미션적인 것보다 제 개인적인 미션이 됐고, 회사로서는 저희가 이제 계속 이렇게 맥주를 키워나가는 거가 하나일 것 같아요. 그래서